확실히 시발누의 바 인기가 줄고 있습니다. 다른 타코인에 비해 시발누는 바 구글의 검색만 해도 기사들이 줄줄이 올라와 있었는데 이제는 보유자 손실, 코인 시장 하락세 지속, 고래 거래량 급감이 미치는 영향 등 이런 악재들을 제외하고는 호재 소식이라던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개발 관련해서는 아무런 글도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기사들을 올리는 기자들도 투자자들이 관심 있어하는 코인을 주로 올려줘야 돈이 되는데 확실히 시바앤 후의 인기가 전에 비해 급격히 떨어지면서 검색량이 줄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적인 내용 말고는 기사를 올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항상 업피트 거리랑 탑순위에 들었던 밈코인 최강자 우리 시바이누가 이제는 위에서부터 전체를 봐도 맨 하단에 있거나 스크롤을 해서 내려야만 시바이누를 찾을 수 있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밈코인의 시대라고 하지만 정작 대장주였던 코인들은 떨어지고 새로 출시한 코인들한테 밀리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내용 없는 우리 시바이누에 대해서 제가 총대를 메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내용들로 모아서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필요해하실 만한 선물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요. 01099825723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면 민코인 세 가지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노코인, 베이비도지코인, 페페코인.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추가적으로 두코인더 셀렉 중에 있고요. 이 코인들을 무려 1000개에서 10만개까지 에어드랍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딱 이번 주까지만 이더리움 에어드랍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제가 몇 개씩은 어렵고 선착순으로 한 개씩만 지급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복이라고 보내셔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에어드랍을 진행하는 코인들은 정말 앞으로의 미래 전망 또한 많은 기대가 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고심 끝에 골랐습니다. 2025년은 밈코인의 해가 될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가격 변동까지 생각해서 넉넉하게 물량을 준비했지만 저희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정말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고 무료로 코인을 받으셔서 이제 다가오는 알트 불장에 상승이란 걸꼭한 번쯤은 경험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착순이지만 물량은 넉넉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꼭 에어드랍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고 제가 연락을 보내면 그때 받고 싶으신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010-9982-5723제 번호로 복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버시길 바라면서 영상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시바이누가 사실 요즘 조용한 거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떨어진 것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개발자 스토시 쿠사마가 비공식적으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은 사실 시바이누가 최근 뭘 하고 있는지 제대로 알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종종 얼굴을 비추면서 5년 내로 시바이누를 탑 5코인으로 만들겠다는 발언들을 하고 있긴 한데요. 여러분, 시바이누는 밈코인들 중에서도 절대적으로 1등을 놓치지 않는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커뮤니티죠. 시바이누는 정말 맹신적으로 보일 정도인 커뮤니티의 지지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벌써부터 쿠사마의 발언에 커뮤니티에서는 탑5가 아니라 탑3 안에도 무조건 들 수밖에 없다는 분석들까지 내놓고 있는데요. 이런 커뮤니티에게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함인지 재단 측에서도 공급량이 흠인 우리 시이누를 지속적으로 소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각한 토큰만 410조 7200억개가 넘습니다. 이렇게 서로 윈윈하며 의지를 하고 있다는 걸알수 있는 방법 차트겠죠. 시발 위에 이동평균선 EMA 간의 교차가 없다는 건 모멘텀이 생각보다 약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크로스가 될것 같지만 절대적으로 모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인데요. 거의 3, 4개월 동안 교차가 되지 않고 있다는 건 강세 신호로부터 지지가 되고 있다는 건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골든 크로스 라인에서 슈팅이 튀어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힘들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지속적으로 대규모 보유자들의 매집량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 고래들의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지금처럼 하락세일 때 계속 이 평선이 붙지 않고 있다는 건 물론 커뮤니티도 있겠지만 이 아래 구간, 이 아래 구간에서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신호인데 사실 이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베누는 바 지금 정말 중요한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스케일과 블랙록이 도지코인과 시베누의 바 ETF 신청 관련해서 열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만 나아지면 수급이 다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도지코인은 1차 ETF 신청이 승인이 되어서 2차로 넘어갔고요. 시베누 바 같은 경우는 1차 승인 검토 중에 있지만 솔직히, 여러분들 다 아시는 비트코인도 몇 차례 부결된 전례가 있던 만큼, 우리 시바이누도 부결 가능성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의 성장력 정도면 2차 쯤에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이고 있는 만큼 언급만 되어도 충분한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많고 많은 코인들 중 우리 시바이누가 ETF 후보에 오른 것만큼, 큰 호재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ETF는 우리 코인 시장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건입니다. 말 그대로 상장 지수 펀드를 의미하죠. 만약 승인이 된다면, 이제 우리도 주식 시장을 통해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 뭔가 인정받지 못하는 어둠의 자산, 이런 암호화폐 인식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투자자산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강한 시장일수록 전반적으로 보다 안전하고, 규제된 환경에서 투자 기회를 제공해 주는 점에 우리 ETF 승인이란 의미는 상당히 크지만 이렇게 큰 영향을 주는 제도인 만큼 쉽게 허가되지 않는다라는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일궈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ETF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이상 뭐든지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읽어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ETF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게 되면 승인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여러분 블랙록은 무려 1988년에 설립된 10조 규모의 자산 관리자이자 세계 최고의 글로벌 투자 관리 기업입니다. 미국 최대의 ETF 계열사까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세계에서 인정받는 굉장한 거물인데요. 과거 비트코인의 ETF 부결 당시에 이 블랙록이 서류를 직접 재제출하면서 너무나도 쉽게 승인을 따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인데요. 이런 역사적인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블랙록에게 지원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근데 이런 블랙록이 ETF 승인을 직접 언급했다는 거죠. 이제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실감이 가시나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블랙록이 ETF를 확정 짓고 나면 상당한 슈팅이 나와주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볼수 있다 보니까, 이젠 또 다른 의문감이 하나 들었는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블랙록이 리플, 도지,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언급하자마자 모두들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렇다면 블랙록이 ETF 승인에 있어서 이 코인들 말고 다른 코인은 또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코인만 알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들어가서 더한 상승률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아니었습니다. 바로 세계일위 투자 기업 블랙록의 ETF 승인 검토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요. 오늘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모든 암호화폐의 별 ETF는 떡상의 지름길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뒤를 이어서 바로 폭등할 코인은 아마도 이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벌써 ETF 승인권으로 SEC에 검토요청을 제출한 상태이고요. 요즘 최대 상승주인 AI 개발을 지금 현 시장에 딱 맞게 성공시키면서 블랙록의 리스트에까지 올라가게 된 정말 대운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확인해보니까 ETF 승인이 확정만 나면 못해도 최소 2,000% 이상은 무조건 상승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대형주에 가려져서 아직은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찾았는데요. 이 종목 벌써 어젯밤 고래로부터 800만 달러가 유입되었고요. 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까지 무려 550만 달러를 매입했습니다. 거물들의 이런 매수세에 상승 출발 신호 조금씩 오고 있는 거 벌써부터 보이실까요? 뭐지 않아 이것보다 더한 상승이 예상되는 이 블랙록의 수혜 종목. 오늘은 제가 선착순 말고 매 영상마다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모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구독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고 이 코인 꼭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기회를 혼자 가질까 말까 나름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좋지 않은 장애, 과거에 저마저도 불안했던 시기를 생각하니까 정말 진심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기회를 함께 나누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큰맘 먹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찾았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2000% 상승이면요 100만원만 투자를 해도 2200만원이 되는데요 블랙록의 리스트엔 더 대박인게 블랙록이 직접 자필로 포트폴리오에 ETF 승인을 촉구한다 미래 전망이 뚜렷하며 최소 2,000% 이상을 책임지겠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 역전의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 정말 큰맘 먹고 가져온 이 종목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하고 공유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는 꼭 남겨주셔야 앞으로 이런 인생 역전 종목 제가 힘이 나서 계속해서 보내드릴 수 있겠죠? 정말 이런 기회 매일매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셨을 때 같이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후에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010-9982-5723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것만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남들보다 빨리 받아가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직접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요. 저번 영상처럼 문자가 너무 많이 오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늦게 왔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정말 급하다, 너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죄송하지만 좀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긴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먼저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좋은 정보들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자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